그대님이 너무나 잘 살아왔다고, 지금까지 이렇게 잘 살아있다고, 그러니 한숨 정도는 돌려도 된다고, 우리 잠깐 쉬어갈래요. 뭐 하나 되는 게.
앞서 제가 음악 한 곡 선정해 보았습니다. 우리들의 BGM 지금 들어보실래요?
네. 아, 감사합니다. 우리 정면부터 한번. 네, 가겠습니다. 자, 찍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슈퍼주니어.
어요. 감사합니다. 둘.
왼쪽부터 가겠습니다. 왼쪽 가운데.
네, 정면 가겠습니다. 자, 오른쪽 갈게요. 자, 하나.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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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시즌 우리 보검씨 더 많이 응원해주세요. 뒤에 나오는 아티스트분들도 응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저희 엄마가 엘프셔가지고 저 한 번만.
아, 어머니가 엘프죠.
저 엄마가 엘프예요. 엄마가 엘프라서. 네. 자, 우리 네, 좋아요. 자, 가겠습니다. 네. 자, 한 번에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그리고 우리 포토타임 한 번만. 네네. 자, 네, 또 정말 2년 전으로 돌아온 것 같아요. 정말. 네, 아름다운 목소리 들려서 감사드리고, 자.
네, 잠깐만. 그러면 우리 핸드폰 다들 넣어주시고 우리 보검 씨 closing. 자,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우리 별로 우리 좋은 노래 들려주실 지속프리 클럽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한 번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다시 오늘 이렇게 우리 또 다 2부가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1부를 이렇게 멋있게 진행해준 우리 보검씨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다같이 박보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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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いつだって未来へつながるその歌はただ一つの答えにできるから。 Looking for best love song, so the best love song.